4월 시장이 무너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팔았죠. 하지만 우리는 달랐습니다. 팔지 않고 공격적으로 매수했어요. 그건 쉽지 않은 결정이었어요. 공포 속에서 용기를 냈다는 뜻이니까요. 그 결과 지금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웃고 있죠. 그런데 이런 고민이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정말 최선일까? 저는 10분의 1이라도 파세요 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공포에서 샀고 이제 환호 속에서 아주 조금만 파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이는 수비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공격적인 태도에 가깝죠. 오늘은 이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수익이 나고 있을 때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은 이런 거죠.
지금 팔았는데 더 오르면 어떡하지?
이 질문은 수천만 투자자들의 공통적인 고민입니다. 그런데 투자는 예측이 아닙니다. 확률 게임이고 행동의 결과죠. 예측이 아니라 대응이에요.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데 그걸 모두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행동으로 균형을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익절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는 타이밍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장은 꽤 많이 올랐어요. 사람들이 다 낙관하고 있죠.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해요. 4월 조정장 이후에 지금까지 매도를 안 했다면 10분의 1만이라도 익절하는 시점이라고 봅니다. 이건 포기가 아니에요. 물러나는 것도 아닙니다. 이건 준비고요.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하는 전략이죠. 시장이 더 오른다면 좋습니다. 90%는 여전히 남아있으니까. 떨어지면 어떡하냐? 떨어져도 좋죠. 그때 이 10%가 하락을 기회로 만들어줄 겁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장기 투자가 최고야. 절대 팔지 마.
그 말은 절반은 맞습니다. 하지만 절반은 틀릴 수도 있어요. 매도 없는 장기 투자. 장점이 분명하죠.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고요. 감정 개입을 최소화합니다. 더불어 세금이나 수수료 등을 아낄 수 있죠. 당연히 단점도 있겠죠. 시장 급락 시 대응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수익은 그냥 숫자에 불과했을 뿐이었죠. 더불어서 기회를 활용할 수 있는 자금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부분 익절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부분이라도 익절을 하게 되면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미 수익을 실현했기 때문에 내 수익이 사라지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모은 현금으로 하락장에 대응이 가능하고요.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너무 매매를 자주 하게 되면 복리 효과가 감소되죠. 또 조급한 매도로 수익이 축소될 가능성도 물론 있습니다. 결국 정답은 없다고 봅니다. 다만 지금처럼 시장이 반등했을 때 익절 전략이 더 현실적일 수는 있죠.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는 목표가까지 절대 안 팔 거야. 엔비디아가 1000달러 찍을 때까지, SOXL이 50달러 찍을 때까지 절대 안 팔 거야.
이런 관점에서의 장점은 이렇습니다. 일관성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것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죠. 외부에 어떤 뉴스가 나오더라도 영향을 적게 받고요. 따라서 감정을 통제하는 데 유리할 수는 있어요. 단점은 있습니다. 목표가에 도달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 시장이 급변하게 되면 절대로 대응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설정한 그 목표가가 비현실적인 목표가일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분들에게는 지금의 10분의 1이라도 익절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전체 전략을 통째로 바꿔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저 지금의 수익을 조금만 현실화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현금이 강력한 유연성을 줄 거라고 봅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매도는 상승장이 끝났다는 예측이 아니에요. 하락장이 온다는 공포 때문도 아닙니다. 이거는 자산을 지키는 전략, 어쩌면 자산을 더 키울 수 있는 전략이고요. 예측이 아니라 방어입니다. 방어가 아니라 어쩌면 공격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는데요.
지금 매도하면 수익이 줄어들지 않을까?
내가 팔고 나서 더 오르면 어쩌지?
그런 걱정 당연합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리스크는 줄고 수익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업로드한 271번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장기적으로 수익률은 크게 향상되었다는 backtest 결과가 있습니다. 매도를 통해 상승장의 일부를 놓친 것, 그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자금을 변동성이 작은 자산으로 rebalancing을 했었죠. 이렇게 되면 미래의 하락을 막는 강력한 방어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전체 상승률이 더 오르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닷컴버블 당시 이 전략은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냈었죠. 그 시절 QLD나 TQ 같은 레버리지 자산은 전멸을 했는데 1년에 단 3번의 rebalancing만으로 자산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자산을 모두 시장에 맡기지 않고 정기적으로 일부를 수익 실현하고 변동성 낮은 자산으로 이동하는 것, 그것이 제가 투자하는 리스크 관리의 본질입니다. 2020년 팬데믹, 2021년 테이퍼링, 2022년 금리 쇼크. 시장은 계속해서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다시 반등을 했죠. 이 흐름은 반복될 겁니다. 올랐다가 내렸다가 다시 올랐다가. 지금 시장은 많이 올랐죠. 그리고 지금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직 더 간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시장은 언제나 갑자기 조정이 올 수 있다. 익절은 언제나 반등 이후에만 가능하다. 그걸 아는 우리는 지금 이 타이밍을 활용해야 되는 거죠.
전부 팔라는 게 아니죠. 떠나라는 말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래서 10분의 1입니다. 90%는 시장에 남겨두고 10%만 빼서 지키겠다는 거죠. 우리가 추구하는 장기 투자라는 큰 방향은 그대로 유지하되 현금 유동성만 확보하는 겁니다. 심리적으로도 훨씬 편해질 거예요. 시장 등락에 덜 휘둘리게 될 겁니다. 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회를 볼 수만 있지 잡지는 못하죠. 왜 그럴까요? 현금이 없기 때문인데요. 전부 투자되어 있으면 하락장에선 아무것도 못합니다. 반대로 10분의 1만이라도 현금은 들고 있으면 다음 조정장에서 행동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행동이 수익의 시작이 되는 거죠. 껄무새라는 말이 있죠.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지금 이 순간은 그 껄무새와는 정반대의 행동입니다. 우리는 공포에서 매수했어요. 그 용기 우리는 이미 보여줬죠. 그리고 지금 시장이 환호하고 있을 때 우리는 조금만 익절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후회를 남기지 않기 위한 가장 성숙한 투자라고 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건 전부 팔라는 게 아닙니다. 시장을 떠나라는 말 절대 아니죠. 오히려 계속 참여하되 조금은 지켜내자는 제안이고요. 어쩌면 이것이 향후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10%만 익절하더라도 90%는 여전히 시장에 남아있어요. 오르면 더 좋고 떨어져도 후회는 없습니다. 그 10% 현금이 심리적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그리고 그 준비가 다음 기회를 낚아챌 자격이 되는 거죠. 지금의 매도는 회피가 아닙니다. 지금의 매도는 전략이고요. 지금의 매도는 어쩌면 더 큰 용기입니다. 4월 이후 한 번도 매도를 하지 않았다면, 혹은 현금이 부족하다면 어쩌면 지금 당장 10분의 1만이라도 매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